기술력이 좀 확보된 회사다라고 생각을 했고 별일 없으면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조금 힘들었습니다. 조금? 저는 이제 채용 사이트에서 영상 처리 분야 카테고리에 전문 연구요원 카테고리 겹치는 걸로 찾았습니다. 어, 면접 분위기 자체가 엄청 압박 면접은 아니었는데 일단 기술 면접이랑 임원 면접을 같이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한 큐에 끝내는 건 좋았지만 그렇지만 면접이 길어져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조금? 네, 일단은 십 분? 십 분 정도만 관련 지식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경험 같은 건 임원진 면접에서 하더라고요. 기술 면접은 일단 저희가 코딩 테스트를 보는데 그 코딩 테스트를 이제 line by line으로 왜 이렇게 짰는지, 그렇게 했을 때 어떤 result가 나오는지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 경험 같은 거를 기술 면접에서 물어보십니다. 딥러닝 관련 지식이나 아니면 씨에스 그런 지식들을 물어보십니다. 블루닷 면접이 좋았던 점은 일단 채용 프로세스가 빨랐고, 그리고 이제 한 번에 한 큐에 보는 점이 좋았습니다. 저는 면접에 미키께서 같이 들어와 계셨는데, 미키께서 이제 면접을 다 끝내고 이제 회사에 뭐 바라는 게 있냐 아니면 질문하는 타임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커멘트를 주셔서 저는 아마 별일 없으면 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일단은 분야도 석사에서 연구한 연구 분야도 굉장히 일치하고 약간 이런 사람을 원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합격 이메일이 이틀인가 그쯤 뒤에 와가지고 저는 합격 통보를 받고 강남으로 출근할 생각에 굉장히 들떠 있었습니다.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이제 필요한 장비를 그 인사 담당자께서 싸주, 사주신다고 해서, 그래서 저희 기업 모토가 이제 필요한 장비는 부족하지 않게 라는 모토가 있는데 그 모토답게 맥북 프로 신형을 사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우와.
어, 일단은 제 전공과 완전히 일치하는 회사인 점이 좋았고, 그리고 회사 이제 실적 중에서 자이릭, 자이링스 그 엄청 큰 반도체 업체인데 거기에서 이제 주최한 컴퓨팅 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한 그런 어, 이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술력이 좀 확보된 회사다라고 생각을 했고, 제가 삼 년 동안 이제 다니, 다니는 회사를 찾아야 되는데 면접을 볼 때 회사 사람들의 분위기가 좀 좋아가지고 네, 오게 됐습니다.
어, 제가 이제 블루닷에 들어와 보니까 느낀 게 일단 제가 나이가 제일 어려요. 스물여섯 살이라 완전 나이 깡패인데 <laughs> 근데 제가 제일 나이가 적음에도 사람들이 이제 되게 대우를 잘 해주시고 어, 존중해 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수평적인 위치에서 이제 존중받는 기분을 들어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은 이제 개인들의 이름을 쓰지 않고 뭐 아무래도 이름을 쓰면은 좀 존칭을 붙여야 되고 할 것 같은데 그냥 닉- 닉네임만 이렇게 부르니까 아무리 높으신 사장님이어도 뭐 미키님 이렇게 부르는 건 좀 이상하니까 그냥 처음에 저도 미키님이라 불렀는데 그런 게 이제 어, 어색하지 않게 그냥 미키로 이제 부르는 네, 익숙해졌습니다. 일단은 제가 직접 써본 제품들로는 어, 이제 자사 에스알 모듈들이랑 피큐오 화질 개선 관련 툴들을 써봤는데 제 생각에는 이제 에스알 브이투랑 피큐오가 이제 눈에 띄게 화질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 에스알 브이투 같은 경우는 이제 동영상을 어, 에스알, 초해상화하는 기술인데 그런 건데 그거야 엄청 성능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음.
아이캡 같은 걸로 화질 비교 프로그램으로 보면 화질이 이제 크게 눈에 띄게 달라진 게 보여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본인의 전공이 저희와 맞는 어, 전공이다. 뭐 컴퓨터 비전이나 데이터 압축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다. 아니면 공부를 해왔다. 그렇게 한다면 많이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면접 시간이 조금 길기는 하지만 어, 한 큐에 끝나기도 하고 그리고 압박 면접 형태는 절대 아니라서 그냥 마음 편하게 오셔서 면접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블루닷에 입사하시면 이제 많은 스타트업들이 그러하듯이 이제 자유로운 기업 환경 속에서 이제 연차에 상관없이 이제 회의에 참여를 해서 이제 내가 만들고 싶은 그런 상품들을 직접 만들어보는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end to end로 어, 상품을 이제 연구를 하고 그리고 출시 그리고 이제 사후 관리까지 해볼 수 있는 그런 값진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근무하시는 분들도 개개인들이 굉장히 이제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고 배울 점들이 많은 그런, 네, 얻어갈 것이 많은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착하신 씨이오 분을 필두로 네, 수평적인 기업 분위기 그리고 자유로운 업무 환경에서 일할 수 있으시니까 어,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